전세계 명목 지디피 일 위 룩셈부르크 과학기술원에서 네이버에 들어가서 명목 일 인 지디피 순서를요 검색하면은 룩셈부르크가 무조건 맨 위에 있습니다. 십삼만 달러예요. 거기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대한민국 이제 삼만 이삼천 달러입니다. 우리가 고개를 들고 쳐다볼 수 없는 맨 위에 전 세계 일 위에서 만들어내는 제품들이에요. 우리가 이 제품을 가타부타 논하거나 평가를 한다? 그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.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런요. 세계에서 가장 최상위 제품이 온 겁니다.